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주랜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주 소형 토지 두 필지에 대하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본물건지는 무주 IC에서 리조트 가는 방향으로 중간점에 위치한 그런 소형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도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한 필지는 지적도상 도로에 접하여 있으며 한 필지는 현황도로에 접하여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두 필지 다 차량 출입이 가능합니다. 본물건지로 들어오는 농로의 모습입니다. 앞쪽으로는 국립공원 적상산을 정면으로 조망하는 아주 양지바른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안개가 너무 짙은 관계로 적상산 하단부만 바라보는 모습이 되고 있습니다. 차량 세워진 이쪽에서 좌측으로 진입을 하시면 오늘의 물건지가 있습니다. 지금 진입하고 있는 이 도로는 지적도상 도로이며 예전에 통행하던 도로가 되겠습니다. 현재는 통행이 거의 없는 그런 상태의 폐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는 현황도로입니다. 현황도로 좌측에 오늘의 물건지가 있고 여기는 979번지로서 42평 정도의 토지입니다. 현재 장비 작업도 해놓은 그런 상태의 모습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토지 하단부에 있는 980번지 27평은 10평 정도의 전원주택도 행정적으로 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 그렇지만 주변에 묘지가 있고 여러가지 여건으로 봤을 때는 전원주택 건축은 조금 부적합한 토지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현재 이 상부 토지에는 농막이나 가족묘, 수목장 등 그런 용도로 쓰시면 아주 좋은 소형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번은 현재 영상에서 표시된 바와 같고 면적은 위쪽 토지 42평, 아래쪽 토지 27평, 합하여 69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550만원입니다. 여러가지 검토 잘 하시고 현장 답사 하시고 부족한 부분은 전화 주시면 저희들이 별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